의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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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선, 잠 좀 깨봐요. 임자. 임자!
여기요. 저쪽이요.
의선 이상합니다. 안 그래도 선생께 사람을 보내려고.
벌써 독이 발동한 겁니까?
독이라니. 선생이 여긴 어떻게 온 거고?
최성공이 보냈습니다. 의선이 독을 당한 것 같다고.
누가? 왜? 아니, 독이면 해독이 되는 거죠. 선생이 왔으니까.
냄새도 없고 석화인가?
나한테 이 약이 있습니다. 의선의 약인데 필요 없겠습니까?
무슨 독인지 알아야 해독을 시도해 볼 텐데. 종이 끝에 독을 묻혀놓았다 들었습니다. 종이를 가져와서 독의 종류를 알아낼 수는 있겠지만.
이 사람 살릴 수 있냐고 묻잖아.
덕흥군을 만나보십시오. 전에 만났던 기로에서 기다린다 했으니.
덕흥군?
그자가 의선에게 독을 썼답니다. 해독제를 받고 싶으면 오라 했다고.
얼마나 있습니까? 시간.
석화독이 맞다면 손끝에서부터 마비가 진행됩니다. 그 마비가 장기와 심장에 이르게 되면.
얼마나 남았냐고!
어떻게든 지연시켜보겠지만 길어야 하루. 대장.